자, 네, 오늘은 파나소닉의 two belt 시리즈인 SX15를 한번 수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델명은 RQ-SX15이고요. 본체에서 음량 조정이 가능한 모델입니다. 네, 대표적인 two belt를 오늘 수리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배터리 케이스를 뽑고 다음에 커버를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커버 분리합니다. 네, 분리하였습니다. 네, 일부 부식이 좀 있네요. 네, 여기 배터리 플러스 단자 부분, 그 다음에 마이너스 단자 일부 부식했습니다. 이 부분도 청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클러치 기어 부품이 고장이 나 있습니다. 요 SX2 시리즈가 이게 고장이 많습니다. 요 클러치 기어 윗부분이 크랙이 가서 분리가 되어 버립니다. 지금 이 부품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수리를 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네, 이 부품도 분리하고요. 자, 이제 보드를 결합하고 있는 5개의 나사를 제거합니다. 납땜 포인트를 제거해야 될 곳이 여기 테이프 삽입되어 있는 테이프 센서 감지하는 부분하고 솔레노이드 두 군데, 배터리 마이너스 단자 한 군데, 그 다음에 여기 모터, 회전 모터 연결된 부분들 구동시켜주는 곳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다섯, 여섯, 일곱 군데입니다. 총 여기를 제거를 해주면 기판이 분리가 됩니다. 네, 이제 기판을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납을 제거해도 완벽하게 제거가 되지 않아서 이렇게 똥이 좀 묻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 부분은 인두기로 살짝 가열을 해서 납을 좀 부드럽게 만든 다음에 제껴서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쪽은 분리가 됐고요. 마이너스 단자 쪽도 붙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이렇게 데워서 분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완전히 분리가 되었고, 모터 구동 부분, 네, 다행히 다 분리가 되었네요. 네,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마이너스 단자 같은 경우는 박혀 있기 때문에 살살 돌려서 뽑아 올려줍니다. 일자 드라이버나 이런 걸 넣어 가지고 네, 기판이 손상가지 않도록 네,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리가 됐습니다. 자, 기판을 열면 네, 기판과 헤드가 연결된 네, 케이블이 보입니다. 네, 케이블을 뽑아주고 네, 배터리 단자도 분리를 합니다. 네, 이 배터리 단자 보면 네, 굉장히 부식이 많이 돼 있죠. 이 부분도 정비를 해줘야 됩니다. 자, 우선 배터리 단자 네, 살짝 갈아서 청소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단자가 좀 깨끗해졌죠? 네, 그래서 마무리를 해주고요. 네. 기판에 이상이 없는지 한번 육안 체크를 합니다. 네, 볼륨 스위치 잘 움직이고요. 네. 그 다음에 auto reverse 스위치가 잘 고장이 납니다. auto reverse 스위치 정상 작동하는지 움직여 보고요. 네, 그 다음에 테스트기로 auto reverse 스위치 작동 여부를 체크를 합니다. 네, 이상 없고요. 반대편 접점 체크합니다. 네, 이상 없습니다. 네, 다음 기판 나머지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하겠습니다. 네, 육안으로 특별하게 부식이 보이는 부분은 없고요. 네, 누액되는 콘덴서도 없습니다. 네, 다음 이제 데크를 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데크 같은 경우 부식된 부분 네, 청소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마이너스 단자도 부식이 있으니 이거 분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마이너스 단자도 분리했습니다. 이렇게 클리닝을 하고요. 다음 덱 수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터 분리하겠습니다. 모터는 3개의 나사를 제거하면 분리가 됩니다. 파나소닉 시리즈 같은 경우는 모터 수리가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세 군데의 나사를 제거하고요. 다음에 모터 위쪽 링을 제거합니다. 이건 별도로 제거하지 않고 나중에 제거해도 되는데요. 네, 먼저 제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는데 세 군데 나사를 조였던 자리가 굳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살짝 들어서 분리를 해줍니다. 분리를 해주면 딱 하고 이렇게 떨어지죠. 네, 세 군데 다 떨어지면 모터를 들어주면 됩니다. 고무링, 고무벨트가 다 삭았죠? 건드리니까 끊어지죠? 네, 이렇게 끊어집니다. 이 고무벨트는 반드시 교환을 해줘야 합니다. 네. 모터를 드러내겠습니다. 네, 들면 그냥 빠집니다. 그리고 안에 모터 케이블 분리를 하고요. 다음 모터도 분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터는 아래 위가 자석입니다. 그래서 자석으로 그냥 자력으로 붙어 있는 거기 때문에 중간에 뭘 끼워서 덜어내면 됩니다. 네, 상부 모터 깨끗합니다. 네, 하부 모터도 깨끗합니다. 고무만 제거해 주면 되겠습니다. 네, 기존 고무 벨트들이 많이 녹아 붙어 있어요. 네, 이렇게.
예, 고무벨트를 제거하고 나면 틈 사이에 고무들이 찌꺼기가 있습니다. 이 찌꺼기도 반드시 제거를 해줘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청록, 녹이 슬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청색에 그 부분도 반드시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모서리는 칫솔을 가지고 이용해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에 세척액을 넣고 문질러주면 네, 고무들이 잘 제거가 됩니다. 다음에 고무벨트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어 고착부터 먼저 해결해야 되니까 네, 이 부분 클러치 기어, 네, 플라스틱 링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작습니다. 이게 빼다가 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못 찾습니다. <laughs> 조심해서 뽑으셔야 합니다. 네, 확실하게 짚고요. 그 다음에 튈 수 있으니 손가락으로 가리고 빼봅니다. 빠졌네요. 네, 엄청나게 작습니다. 보관하고요. 다음 기어를 드러냅니다. 네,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이 기어가 고착이 되어 있습니다. 안 움직이죠? 네, 이 기어도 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강제로 돌리면 안 돌아가네요. 네, 이 기어가 약해서 잘 부서집니다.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부서지면 네, 다른 워크맨에서 네, 빼서 끼워야겠죠. 네, 상태가 안 좋은 워크맨에서 그래서 끼워야 합니다. 부서집니다. 조심하셔야 되고요. 네. 붙었습니다. 네, 분리를 했는데 이게 하얗게 기존에 네, 보시면 하얗죠? 네네. 어디냐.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기어축 주변에가 하얗습니다. 하얀 부분에 네, 기존에 있던 그리스가 퍼져서 튄 겁니다. 네, 그러면서 말라서 굳어진 거죠. 네, 이 부분도 세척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도 완벽하게 세척을 해줘야 됩니다. 네, 기어도 세척을 합니다.
네, 이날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돌려서 네, 기존 안에 축에 묻어있던 오일들을 제거를 합니다. 하얗게 나왔죠? 네, 이렇게 하얗게 찌꺼기가 묻어 있습니다. 이 부분들 반드시 제거해 주셔야 되고요. 네, 다음에 축에 부드럽게 들어가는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하게 눌러 끼우지 마시고요. 먼저 축에 잘 들어가는지 부드럽게 회전하는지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네, 회전은 상당히 부드러워졌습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되었다면 눌러서 딱딱 끼워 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잘 돌아가죠? 네, 부드럽게 돌아가야 됩니다. 이게 뻑뻑하면 음이 재생될 때 음이 떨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부드럽게 돌아가도록 해주고요. 그 다음에 클러치 기어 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러치 기어 수리가 상당히 힘든데요. 이 4개가 딱 결합이 돼 있어야 되는데 이 4개가 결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스프링이 들어가고 이 기어, 요 플라스틱이 깨어져 있습니다. 오래되면 여기가 한쪽이 크랙이 가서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게 빠지게 되는데요. 네, 이렇게 해서 그냥 쉽게 빠져버립니다. 원래 이게 단단하게 고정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 얘가 이렇게 클러치가 회전을 하다 보면 탁 튀어져 나옵니다. 이렇게 튀어져 나오면 안 되는데 튀어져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이 튀어져 나오지 않도록 새 부품이 있으면 교체를 하면 좋겠지만 새 부품이 없기 때문에 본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딩할 때 주의할 점은 살짝만 때려서 밑에 하얀 판과 이 위에 조그만 부분이 결합이 돼야 되는데 너무 본드를 많이 칠하면 이 축까지 본딩이 되어 버립니다. 그럼 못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본딩 하실 때는 최대한 조심해서 본드량은 아주 소량 묻히도록 하셔야 됩니다. 네, 붙어버렸네요. 이런, 네, 이렇게 되면 못 쓰게 됩니다. 기존에 다른 기어가 부속이 있네요. 수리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이구.
볼까요? 네. 네, 수리 잘 됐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잘 돌아가네요. 이 두 친구는 들어가고, 자, 좀 위쪽에 눈, 네, 본드 찌꺼기들, 네, 회전하는 접촉하는 부분은 본드 찌꺼기들을 제거를 해줍니다. 수리를 했고요. 네, 네, 기어 잘 움직이고요. 모든 기어 체크를 해줍니다. 부드럽게 잘 움직이는지, 네, 잘 움직입니다. 잘 움직이고요. 잘 움직이고, 네, 요거는, 네, 테이프 데크 왔다 갔다 하는 거, 요건 잘 안 움직여요. 잘 움직이는 체크를 어떻게 하냐면, 네, 이렇게 벌려주고, 그 다음에 클러치 기어를 끼우신 다음에, 네, 이 친구를 돌려주면 되겠죠. 돌려주면 움직이는 게 보입니다. 네, 이것도 움직일 때 잘 움직이는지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네, 테이프, 데크, 그 다음에 센터, 중립까지. 네, 잘 움직이네요. 이상 없습니다. 그러면 축에 있는, 네, 묵은 찌꺼기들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됐고요. 다음 다시 마이너스 단자 조립해 주겠습니다.
전용 오일 도포합니다. 네, 단자 여기 안쪽에 부식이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청소를 해줍니다. 네, 이제 기판 조립을 하겠습니다. 아, 참, 모터 조립을 드렸네요. 네, 모터 조립하겠습니다. 단자부 다시 납땜합니다. 그러면 모터 구동이랑 잘 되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넣고 테이프 센서, 네, 앞뒤 잘 회전되죠? 네, 테이프 들어왔다는 걸 인식하는 겁니다. 자, 이제는 조립하면 되겠습니다. 배터리 덮개, 네, 배터리 덮개도 청소를 해주고요. 끼워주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최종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넣고 테이프 넣고, 네, 다음에 소리가 잘 나오는지 체크하겠습니다. 스피커 연결하고 네, 노이즈가 있네요. 네, 됐습니다. 플레이. Auto reverse 작동. 네, 작동 잘 됩니다. 네, 원래 이 SX 시리즈가 two belt가 좀 구동 소음도 있습니다. 구동 소음이 있는데다가 부속도 없고 수리가 클러치가 항상 고장나 있기 때문에 클러치 기어 수리하는데 좀 심혈을 기울여야 됩니다. 네, 클러치 기어 안에 그 클러치가 다 손상이 되면, 네, 본딩을 해놨기 때문에 다시 살짝 떼고 그 클러치만 구해서 끼우면 되는데 클러치도 생산이 안 되기 때문에 클러치 수명이 다 되면, 네, 방법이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청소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핀치롤러도, 네, 눌림 없이 깨끗하고요. 자, 완성되었습니다. 제거.